안녕하세요. 세력차트 김사입니다. 시월 삼십일 좀 늦었네. 자, 오늘 시장은 밀당 좀 했지. 아무튼 한국과 미국도 밀당, 미국과 중국도 밀당하니까 주식도 그렇게 움직였다 아이가. 자, 삼십 년 투자 시장에 내가 많은 사람 만나봤겠지. 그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 깡통 찼거든. 왠 줄 아나? 공부는 안 하고 묻지마 투자하니까. 묻지마 투자는 도박, 도박은 망하는 지름길. 제로섬게임 투자 시장의 세력의 밥이지. 니도 밥 되고 싶나? 이 종목 들어갈까요? 묻지 말라니까. 그 말 자체가 도박 좀 할까요? 라니까. 자, 삼성전자 삼 퍼센트 올랐네. 젠슨 황과 치팅데이 영향이가. 자, 그런데 김사부 이십칠 일 관심 종목 씨피 시스템 오늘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했지. 음봉 맞았지만 욕심은 금물 십 퍼센트 이상 thank you so much 수익 챙겼나? 자, 이십팔 일 종목 범한 퓨얼셀 오늘 이십일 퍼센트 급등 후 음봉 마감이네. 수챙 수챙 수익 좀 챙기래. 자, 오늘은 돈이 어디로 갔노? 한번 볼까? 첫 번째 한화시스템. 한화시스템 방산 테마 끝난 거 아이가? No! 핵잠수함이 쏘아 올려 빗재. 게다가 박스권 돌파네. 기가 막히다. 자, 두 번째 하나마이크론. 하나마이크론 반도체 숨은 보석. 에이치비엠 타고 불붙는 이 트럭의 고속. 삼 점만 보지마. 패키징의 핵심. 에이아이가 터질 때 진짜 수혜는 이 팀. 그걸 뭐라고 했지? 태풍의 눈기법. 마 모르면 앞에 영상 돌려보이소. 자, 세 번째 엘케이삼양. 뭐라고? 엘케이삼양. 차트의 세력의 흔적이 보이네. 텔레픽스 공동 개발한 심우주 항법용 차세대 에이아이 별추격기. 아이고, 이게 무슨 말이고. 초기 실증 테스트 성공했다 아이가. 자, 세 종목 한화시스템, 하나마이크론, 엘케이삼양. 김사부는 외칩니다. 박스권 돌파는 돈 보따리. 그게 뭔 말이고 모르면 공부해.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.